가족 관계의 삶과 죽음이란, 가족은 우리가 선택하지 않아도 주어진 첫 번째 인연입니다. 삶이 시작될 때부터 옆에 머물며 웃음과 눈물, 희망과 좌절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 처음에는 부모님의 품 안에서 보호받으며 자라고 시간이 흐르며 형제와 친구가 되고 또 언젠가는 보호자가 되기도 합니다. 삶 속에서 가족은 우리의 기쁨이자 때론 아픔이기도 합니다. 함께 성장하는 동안 다투고 화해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사랑을 배워갑니다. 그렇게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우리는 사랑하는 법, 참는 법, 기다리는 법을 배웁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피할 수 없는 이별이 찾아옵니다. 부모님이 떠나시고 형제자매가 멀어지기도 하고 삶의 한가운데 있던 가족의 죽음 앞에서 우리는 큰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남겨진 우리는 슬픔 속에서도 깨닫게 됩니다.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그곳에 가족이 있다. 가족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남은 가족에게 사랑을 전하는 방식입니다. 부재는 그리움이 되고 그리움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 되어 삶 속에 스며듭니다. 떠난 가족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억 속에 살아 숨쉬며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 그래서 가족 관계의 삶과 죽음이란 함께한 시간이 사랑이 되고 떠난 뒤에도 그 사랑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